자전거
일로 갈까? 아, 일로 가자. 오른쪽으로 가자.
그 자전거 매장에서 헬멧 오늘 거기서 사가지고.
아, 헬멧 사고 온 거야 오늘? 잘했다. 자전거는 무조건 헬멧을 사야 돼.
나도 이미 엄마 거 빌려온 거야.
오른쪽 갑니다. 오른쪽.
여기 수능은 기간이 짧아. 그래가지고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.
자, 모두 자기소개하고, 저는 이번 자전거 여행에서 대장을 맡은 우주아빠 전대로라고 합니다.
아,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다 박수 쳐주셔야죠.
아, 어.
<laughs> 자, 그 다음에 누구 할까요?
아, 제가 하겠습니다.
나.
어, 너가 해?
그래.
난 이 철부지 아들. <laughs> 이 철부지 아빠의 아들 <laughs> 전우진입니다.
아, 네, 저는 그냥 박종혁입니다.
그래. 아, 반갑다, 야.
아, 안녕하십니까.
종혁이 너 목소리 많이 들었어, 아저씨가.
아, 네.
가자, 가자. 너희들이 이제 먼저 가는 거야.
네가 먼저.
누가 먼저 갈래?
아니, 종혁이가 먼저 가야 될 것 같아.
야, 우주가 먼저 가.
아니, 종혁이가 먼저 가.
출발!
동혁아. 형이 달려생각이라. 조금만 낮추재.
어?
이거 조금만 낮추재.
뭘 낮춰?
동혁이가 누나 유튜브가 팔천 명이어가지고.
구독자가? 야, 물이 맑다, 오늘. 너 너무 느린 거 아니? <laughs> 너네 원래 이렇게 늦게 다녀? 그지? 이 정도는 아니지? 여기서 우회전이야. 다리 한가운데로 가. 위험하니까 천천히. 오른쪽, 오른쪽.
캠핑은 완전 잘생겼어요. 운전석 일자로 쭉 가세요.
하자.
왜?
어, 체력 떨어졌니? 자, 한 명당 하나씩 받아. 이거 초코 먹고 물 마셔. 이게 힘 떨어질 때 먹는 거야. 아저씨는 안 먹어. 그래. 안 먹어도 힘이 나거든.
네, 유튜브에 나가요?
추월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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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근데
조금 속도를 내보자 우리. 힘들어도.
와 진짜 재밌겠다, 그치?
아, 삼분의 일 점.
아, 어, 저자전거다. 와, 도로가 진짜 예쁘다. 야, 지하철 지나간다.
우와,
우리가 왜 일본에 온 거야? 어, 혹시 일본에 온가 봐. 왔나, 왔나 봐. 소리야. 수도 있어. 얘도 지금 저기로 갔는데?
야, 여기 길 너무 이쁘다.
이야, 거미줄 너무 많아.
거미줄이 많아? 그 앞에 종혁이 앞에서 없애주는구나. <laughs> 우린 없어.
오, 뭐야? 뭐야? 정말 예쁜데? 홍타오다!
보였지? 이제 보이지?
여기 조금만 더.
그냥 가다가 그냥 엉덩이만 보면.
끌고 가자. 아유,
자, 아까 아까 보셨듯이 앞바퀴만 점프할 수 있어요.
그랬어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예.
쌈장하고 저기 매점에 안 팔아서 제가 나가서 좀 사와야 될 것 같거든요.
에이팔 봐줘!
여긴가 보다, 여기. 여기다, 여기, 여기, 여기. 언덕이야.
반 정도는
추월한다, 오른쪽부터. 사장님, 죄송합니다만 혹시 물 조금만 채워갈 수 있을까요?
야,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?
정말 흥분입니다. 보인다. 나도 무광 갖고 싶은데. 아, 저도 헬멧이 무광이 예뻐 보이던데. 여기만 무광이에요.
아, 그렇네. 여기가 광이 나야 돼.
네?
광이 나는 게 좋은 거야, 위에가. 나는 일부러 나중에 머리 여기 밀 생각이야, 머리. 여기 광 내려고 머리를 밀 거야, 나중에. 대머리로 될 거야. <laughs> 가자.
아빠 이미 머리
여기는 오르막길이었던 게요.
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까의 오르막길은 지금의 내리막길이 된다. 가자. 좋지?
그냥. 와, 그리너리가 보인다. 아, 마무리했습니다.
전화 잘 가. 다음에 또 놀자.
이 영상 조회수 오십사만 회를 기원하여.
아, 아저씨 생각에는 한 백 회 정도 본다. <laughs>